현재 시간 11시죠. 지금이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겨울은 이제 결국 냉해죠. 냉해. 냉해를 좀 나눠야 돼. 이 뿌리 냉해 그리고 이제 지상부 냉해, 이걸 나눠서 좀 볼 줄도 아셔야 돼요. 근본적으로 잎색이 안 올라온다. 이건 냉해 일종은 맞아요. 근데 저 신초만 안 타면 또 크게 문제는 안 돼요. 자, 늘 얘기하지만 동지소환입니다. 거기까지 가는 하나의 여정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어떻게든 <laughs> 잘 버티면 된다, 이렇게 보면 되고. 됐다. 늘 마디 한 5마디 나갔죠. 2, 4, 5, 5, 6마디. 이것도 뭐 안 커도 띠리리리 이 절간이 짧을 뿐이지 5마디 나갔어. 그렇게 따지면 정식현지 한 7일 8일, 이 조건이 안 좋으니까 10일. 조건이 안 좋으면 그만큼 또 이제 생육이 늦겠죠. 그렇게도 대입을 해야 돼. 그러면 한 10일에서 뭐 한 10일에 12일 이렇게 보면 되겠다. 그렇게 쉽게 쉽게 대입하면 돼요. 하루 이틀 2, 3일, 길게는 3일, 5일까지도 차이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왜냐하면 뿌리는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뿌리가 순간적으로 탁탁탁 번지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안 돼. 자, 참고하세요. 근데 뭐 10일, 20일 차이는 큰 차이니까, 그죠? 응. 이상입니다. 어때요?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, 재미가 있어야 돼. 그래야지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지. 재미가 없으면 결국은, 그리고 이 입구에 얘는 안 심어도 돼. 쟤는 결국은 치여요, 치여. 쟤는 안 크고 있다가 팍 크는 거지. 그럼 결국은 참외가 잘 안 달리죠. 자, 참고하세요.